짠! 어제 먹은 저녁 메뉴 그대로 점심 챙겨 먹기. 아서가 매일 산책을 나가는데 요즘 들어 하루 종일 놀지도 않고 침대에서 벗어나질 않더라고요. 마침 약 타는 날 전날이라 병원에 연락해보니 대낮 산책은 자제하라는 산책 no no 처방을 받았습니다. 아서가 항암 치료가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체력도 많이 약해진 상태고 면역력도 많이 떨어진 상태인데 제가 너무 아프기 전처럼 대했나 봐요. 미안해. 일단 낮에 산책은 하지 말라고 하니 좀 누워보겠습니다. 네, 2시간. 전날엔 내내 침대에만 있고 장난감도 안 하더니 낮에 안 나가고 집에 있으니 장난감도 가져오고 집에서 꼬리도 흔들면서 놀더라고요.
네. <laughs>
막냉이 놀아주는 형아 제법 멋진데 집에서라도 열심히 놀아주자 했는데요.
네.
50번 정도 던지니 질려버렸어요. 노즈워크 장난감 얼마지? 계란 8개 풀어서 계란말이. 여보, 밥 먹어. 오늘은 5이서 산책 뽀수기. 잘 준비 다 하고 앉아서 티타임. 자기 전엔 백차. 집에 장난감이 몇 갠데 맨날 첫날 하나 가지고 싸우니 꼬꼬짐.